견인차 톰. 안녕 몬스터 트럭 말리. 오늘 뭐해? 이야, 너 정말 힘이 세다. 와, 이젠 자랑하고 있는데? 저런 말리, 타이어 중 하나에 구멍이 났어. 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말리. 견인차 톰이 널 고쳐줄 수 있을 거야. 내가 데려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려. 이봐, 톰. 들어봐, 톰. 몬스터 트럭 말리가 곤경에 빠졌어. 너의 도움이 필요해. 같이 가줄래? 좋아, 톰. 따라와. 말리를 찾자. 봐봐, 톰. 말리가 저기서 우릴 기다리고 있어. 말리야, 여기 누가 왔는지 봐봐. 넌 이제 안전해, 말리. 그러니까 걱정 마. 이제 출발하자. 힘들지, 톰. 다 같이 차고지로 가자. 준비됐어, 말리? 준비됐어, 톰? 좋아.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알겠어. 말리의 구멍난 타이어를 바꿔주자. 여기 어떤 게 있지? 저 바퀴 적은 것 같은데? 좋았어. 이제 구멍난 타이어를 바꿔줄 시간이야. 잘했어, 톰. 조심해, 말리. 이제 뭐든 누를 수 있겠다. 또 뭘할까, 톰? 말리야, 문을 열어줄 수 있어? 톰이 너의 대시보드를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아. 봐봐, 톰. 말리의 문이 끼었어.
이제 어쩌면 좋지? 잠깐만, 생각해보자. 문을 바꿔주면 되겠는데? 완벽해. 이제 문을 고쳐줄 차례야. 다시 문을 확인해볼래, 말리? 좋아. 이제 새로운 문이 완벽하게 작동해. 범퍼를 봐봐, 톰. 움푹 패였어. 맞아. 이걸 바꿔보자. 그러면 어떤 색깔이 말리에게 맞을 것 같아? 빨간색? 아니야? 좋아. 바로 검은색. 좋은 선택이야, 톰. 와, 톰. 잘했어. 말리에게 새롭게 빛나는 범퍼를 다니까 완벽해 보여. 또 뭐랄까, 톰? 음, 저 배관 파이프가 좀 낡아 보여. 저것도 교체해줘야겠다. 저 배관 파이프 정말 거대하다. 정말 대단해, 말리. 또 다른 거 있어, 톰? 옆쪽에다가 페인트로 불을 그려주는 건 어때? 멋져, 톰. 말리가 이제 슈퍼스타처럼 보여. 어떤 거 같아, 말리? 이제 갈 시간이야, 말리. 재밌게 놀아. 안녕. 안녕, 톰. 또 만나자. 견인차 톰. 안녕, 릴리. 바쁜 거 같네. 릴리, 무슨 일이야? 어? 휠체어 승강기에 문제가 생긴 것 같네. 당장 고쳐야 할 것 같아. 그래도 걱정 마, 릴리. 견인차 톰이 널 도와줄 거야. 데려올 때까지 기다려. 톰! 일어나, 잠꾸러기. 꼬마버스 릴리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도움을 못 받으면 아이들을 학교에 제때 못 데려다 줄 거야. 릴리를 고치러 가자.
이리 와, 톰. 바로 앞이야, 톰. 저기 있네. 릴리야, 톰이 여기 왔어. 톰이 널 금방 고쳐줄 거야. 완벽해, 톰. 차고지로 돌아가자. 도착했다. 좋아, 톰. 꼬마 버스를 고칠 준비됐어? 시작하자. 그럼 휠체어 승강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 톰? 맞아. 이걸 바꿔보자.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그치, 톰? 새로운 휠체어 승강기를 쓸 시간이야. 작동되나 봐봐, 릴리. 우와, 완벽하게 작동한다. 무슨 일이야, 릴리? 톰, 릴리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아, 배터리를 바꿔줘야 하구나. 어, 저기 충전기가 있네. 몇 분이면 될 거야, 릴리. 걱정 마, 많이 아프진 않을 거야. 그리고 이제 됐어. 완벽해.
음, 저 거울을 바꿔줘야겠다. 톰, 선반 꼭대기에 있는 저건 어때? 별로 좋지 않은가? 알겠어. 그럼 저건 어때? 릴리가 갖고 있는 것과 되게 비슷해 보여. 그럼 작업해보자, 톰. 잘했어, 톰. 릴리는 이제 가도 괜찮아. 안녕, 릴리. 학생들이 널 기다리고 있어. 또 보자. 잘했어, 톰. 또 보자. 안녕.